ああ、でも結ばなくていいじゃんか。 <laughs> でも苦労はしてるんだけど、その苦労ももはや快感になってきてるけど。
<laughs> 아, 그러니까 그치? 한 명, 두 명일 때는 막 힘들 수 있는데 이게 세 명 되고 네 명 생각하니까 지금부터 약간 레코드 갱신.
そう、힘들어。
아미,
はい。
더 결심했어.
뭐요?
다음 달에 한국 가잖아.
응, 응.
이번에 한국 갔을 때 묶으려고. 묶으려고.
진짜?
결심했어, 나.
진짜 겸손했어.
왜? 잠시만, 왜?
아니, 왜 갑자기 혼자서 겸손했어?
혼자서 결심했다기보다는 우리가 지금 둘째 생기고 셋째 낳을까 말까 하다가 이제 셋째가 생겨가지고 세나를 낳게 됐잖아.
응,
근데 세나가 너무 귀여운 거야.
응,
너무 예쁜 거야. 애기, 애기 진짜 너무 예쁘잖아.
응. 예쁘지?
그래가지고 우리가 또 막, 아, 얘도 크면은 그때 되면은 또 애기가 너무 귀여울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막 했었잖아.
응.
우리 앉아서 좀 얘기할까?
아, 오케이.
응.
응.
너무, 너무 가까이 오지 말고.
<laughs> 近い。
<laughs> 야, 부담스러운데. 어쨌든 또 만약에 그때 세나가 또 크고 하면은 또 막 애기 너무 귀엽겠다. 우리 그때 되면 또 넷째 갖고 싶어 하는 거 아니야?
응.
막 이런 얘기 좀 농담 삼아 했었잖아.
응. 아, 맨날. 응.
맨날 맨날 아, 너무 귀엽다. 근데 얘도 또 금방 크겠지?
응.
그럼 또 막 넷째 갖고 싶으려나? 이런 얘기를 좀 농담 삼아서 우리가 했었잖아.
응.
근데 약간 내가 데자뷰가 오더라고.
네.
이 얘기를 시안이 나왔을 때도 했단 말이야.
응. 응.
근데 결국 그냥 이렇게 흘러가는 대로 살다 보니까 또 셋째가 생기잖아. 우리는 이제 붙어있는 시간이 되게 많잖아.
응.
그럼 당연히 이제 나카모 이시 그러면은 또 안 묶으면은 무조건 이거는 넷째가 생길 것 같다는 게 좀 너무 확신이 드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넷째를 낳아야겠다 해서 낳는 게 아니라 그냥 이대로 있으면 자연스럽게 넷째가 생긴다라는 게 그냥 이게 뭔가 정해진 것처럼 보인다는 거지, 내 기준에서는.
응. 응. 응.
근데 이게 아이를 낳을 때도 마찬가지지만 낳아야지 아니면 뭐 임신했어 딱 작정하면 우리 처음에 설아 생겼을 때 그렇고, 아 우리 아기를 언젠가 낳아야 하니까 자 그럼 지금부터 그냥 아기를 만들자 라고 하면은 또 금방 생겨가지고 또 금방 낳는단 말이지.
응.
우리는 좀 체질상. 그러니까 이것도 묶는 것도 묶자 해가지고 이끼 이게 뭐 결혼도 그렇고 출산도 그렇고 내가 맨날 얘기하잖아, 기합이라고.
<laughs> 맞네. 우리는 그거야 네.
응, 기합. 예.
필요.
임신도 그렇고 출산도 그렇고 다 기합이거든.
응, 응.
<laughs> 기합이야 무조건. 결국 지금 낳으면 또 낳는 대로 우리는 행복해하고 만족하고 너무 좋아하면서 또 키우잖아.
응. 응.
그러면은 반대로 그냥 묶고 이게 딱 정했을 때 그냥 아 세 명이면 됐다 생각이 들었을 때 묶어야지. 그래야지 아 그럼 묶은 거에 만족하면서 우리 세 명이니까 됐어. 아 우리 세 명이니까 되게 이 정도면 충분해 라고 또 만족하면서 어차피 묶고 나면 돌릴 수 없는 거잖아. 되돌릴 수 없잖아.
응.
그러니까 일단 한번 저지르고 나면 나는 대부분 그냥 그거에 만족하면서 맞춰서 살아간단 말이지. 그러니까 묶는 것도 그냥 저지르고 기합으로 그냥 해버리고 그러면은 이제 그냥 세 명인 거에 맞춰가지고 또 이제 그거에 또 행복감을 느끼면서 이게 살아가지 않을까.
응. 응.
그러니까 묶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을 때 묶어버려야지. 안 그러면은 또 네 명 낳고 다섯 명 낳고 또 그 네 명 낳고 아 네 명 너무 귀여워, 다섯 명 또 너무 귀여워 막 그게 그러면서 계속 그냥 살아가는 게 약간 눈에 보여가지고 약간 묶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든 순간 그때 딱 저질러 버려야지 그냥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닌가.
응. まあ現実受け入れるよね。終わったから、やっちゃったから。
아무래도 알다시피 내가 그 행동력이 스피드가 早い方やんか.
そうです。
예, 하나 둘 셋 딱 낳고 묶을 때도 이렇게 딱 묶어야지 넷째 다섯째가 안 생긴다.
어.
약간 그런 뭔가 예정되어 있는 결말을 딱 만들어 버리는 게 약간 좀 편하지 않을까?
응, 응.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래도 미래는 모르잖아.
모른다는 게 어떤 거야? 뭘 모른다는 거야? 아니, 알잖아. 우리는 알아.
왜?
알아.
<laughs> 어떻게 알아?
눈에 보이잖아.
어.
모른다는 건 뭘 모른다는 거야?
어,
낳고, 낳고 싶어지는데 만약에 그때 못 낳아서 슬퍼할지도 모른다는 얘기야?
そうそうそう。
아, 그 정도야?
<laughs> 그거야.
우리 세나 생기고 가족 늘어나면서 카드 값이 너무 많이 나가.
아니, 나 한국 친구한테 들었는데 요즘은 카드에서도 현금 캐시백을 최대 십칠만 원까지 더 받을 수 있대. 이왕 쓸 거 현금 받으면서 써야지. 아정당 홈페이지에서 일 분 만에 신청돼서 진짜 편해.
헐, 나 신용카드 자주 쓰는데 전혀 몰랐어.
게다가 생활비 아끼는 꿀팁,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도 가만히 두면 한 푼도 못 받고 손해래.
예?
인터넷 티비 최대 사십팔만 원, 정수기 삼십만 원, 휴대폰 전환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 최대 백이십팔만 원을 설치 당일 약정 끝날 때마다 꼬박꼬박 받을 수 있대.
그렇게나 많이 줘?
심지어 아정당은 다른 곳보다 혜택이 적으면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를 보상해준대. 이건 법이 정해준 지원금이라서 무조건 챙겨야 돼.
복잡하지도 않고 너무 좋다.
전국 가입자 수 일 위 아정당만 알면 한 번에 해결 가능하다고. 아정당이 정말 좋은 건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무료 상담도 된다는 거지.
이십사 시간 일해주시는 분들 진짜 감사하다.
아정당이 이사랑 청소도 유명한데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하는 보장이사도 된대.
인터넷, 정수기, 이사, 청소, 카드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아니, 제가 조금 생각했어.
어, 어.
그 일본에 있을 때, 막 지금 있는 데서 그 유치원 갔잖아.
아, 일본에 있지요. 어, 어.
유치원에 있는 엄마들이는 첫째, 둘째, 막 셋째 그거 있어도 ちょっと年が離れても産むことがそうできる人が多いのよ。
음. 아, 낳는다. うん
できるっていうかもう多いから、そういう人が。 그러니까 우리가 자기로 그 여유가 있으면 もしかしたら別に高齢出産でも
아, 고령 출산이라도?
そう自分たち次第だけど、可能性はあるじゃない。
うんうん
可能性を残しときたい。 <laughs> いろんな
아, 선을 긋는 게 조금 아미리는 조금 너무 불안하다.
だって未来は分かんないもん。
なんで慌てそこまでするのみたいな。
うん。なんでするんですか？そこまでなんで合わせるんですか？
아니, 근데 이제 아미린도 아미린의 인생이 있잖아.
あ、まあね。まあ。
아니, 그럴 거면 난 오히려 내년에 낳아버리는 게 넷째를 <laughs> 낳다라고 생각하는 게 왜냐면 왜?
음. 팔리는 안 돼요. 지금 <laughs> 아직 몸이 때문에.
몸이?
그리고 세나가 아직 사 개월이니까 처음 팔리잖아.
뭐 내년에 그냥 지금부터 준비하면 내년 초에 나.
그러니까
<laughs> 아니, 왜냐면 그런 아미린 얘기한 것처럼 한 칠 년 후, 팔 년 후, 지금 몇 살이지?
でもさんじゅうさん?
그럼 예를 들어 한 칠 년 후에 한 마흔 돼서 낳았다고 쳐.
さんじゅうななまでだったらかも。
아, 서른일곱?
うん。さんじゅうなな、さんじゅうはち。まだ元気。
ごねん、ご年後。
うん。
보낸 거. 그럼 봐봐. 오 년 후면은 이제 세나가 유치원 제일 윗반? 뭐 그 정도 되겠지. 봐봐. 그러면 이제 드디어 소라는 초등학교 한 삼 학년, 사 학년일 거고, 시안이도 뭐 초등학교 일, 이 학년일 거고.
うん、そうそう そう。うん。うん。あ、드디어 우리 시간이가.
그럼 드디어 이제 우리 시간이 생기는데 우리가 좀 자유로워지잖아.
응. 응, 응.
뭐 소라랑 시안이랑 같이 손잡고 학교 가고, 세나 유치원 보내면 알아서 다 약간 그게 됐는데, 자 그럼 그때부터 다시 요이 땅 해가지고 스타트를 하자고?
응.
제로부터 다시 신생아를 키우자고? 너무 힘들지 않아 그건?
그러네. 그러네.
우리 그때 서른여덟이야. 그러면 이제 얘가 초등학교 가면은 우리 그때 한 마흔다섯이라고.
うん。わかった。じゃあ。 아니, 그래, 避妊、避妊すればいいじゃんか。
너무 늦잖아. 아, 그럼 왜 굳이 희임을 하냐고. 그러니까 왜 굳이 피임을 하냐고. 그럼 묶어버리고 끝인데.
で も、く、そうだけど、ひゃくパーセントなの結んだら。
그리고 피임은 핵파하잖아 이제. 아니, 묶어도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어쨌든.
아니, 그리고 그냥 제가 수술가ちょっとあんまり好きじゃない。もともと。無駄な手術なんかあんまり本当に事故で起きたとか、病気때문에とか、そういうしょうがない手術はもちろんしょうがないけど、なんかこう、일부러 하는 수술은 좀なんかわざわざ健康体に <laughs> なんか手を出すことがなんかちょっとな、多分一般的じゃないから日本では。
<laughs> 무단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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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안 묶잖아?
うん。
백 퍼센트 생긴다니까.
まあでも、 そ うね。
아무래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솔직히?
まあちょっとね、 <laughs> 確かに。
<laughs> 생겨.
危ないかも。
어. 넷째를 낳을 거면 내년에 낳아. <laughs> 그러면 인정.
ね。
어차피 뭐 한 살 차이니까, 세나랑 한 살 차이니까 오케이. 세나 빠른 년생이잖아 심지어.
うん。
그러니까 내년 한 초 중반에 낳고, 어, 일사에사.
一歳差ってこと？
아, 일사에사 낳게도 한 살 차이긴 한데 이제 학년은 두 학년 차이가 나는 거지. 세나가 일 년 빨리 들어가니까.
うんうん。こんなにちっちゃいのにもう次を考える。
이자가.
だったらいいけど。
그러니까 아니면 아니면 묶자고. 뭐 한 삼 년, 사 년, 오 년 있다가 낳으면은 우리는 지금 봐봐. 아미 서른 살에 처음 낳았나?
うん、にじゅうきゅうとね。
니제 니지큐, 니지큐.
にじゅうきゅう ねんだ。
스물, 아미 스물아홉에 낳았잖아.
空が、うん。
지금 우리 몇 살이야? 서른셋이지. 오 년 후면 서른여덟이지. 그때 또 아이 낳지. 그러면은 우리는 거의 애기 낳기 시작해가지고 애기 다 낳고 애기 어느 정도 조금 키웠다. 이제 뭐 막내 초등학교 들어갔다 하면은 마흔다섯이야.
確かに。
<laughs> 인생이 삼십 대가 없다. 그러니까 제일 활발하게 이제 뭔가 막 활동도 하고 조금 여유도 있고 막 취미도 즐기고 우리끼리 막 뭔가 데이트도 하고 막 신혼 없어.
確かに。
그냥 빵이야. <laughs> 그냥 애기 낳고 키우다 보니까 뭐 오십이야. 뭐 이래 된다니까.
ああ、でも結ばなくていいじゃんか。 <laughs> これと。なんでそんな手術するのよ。いいじゃん。
그러니까 그러면은 차라리 내년에 넷째 낳고 묶어 그냥.
もう。 うん。아니, 우리가 점심 있으면 괜찮지 않을까? 안 돼?
점심 있으면? 조심하면?
<laughs> 점심하면.
될까?
違う。
<laughs> 나는 나를 안 믿거든.
うーん、そうかな。なんか大丈夫そうだけど。
괜찮다고?
자기次第よ。
내 시대이긴 한데, 그러니까 난 나를 안 믿는다고. 그러니까
<laughs> 自分次第。
묶을 거면 지금 묶고, 낳을 거면 <laughs> 지금 낳고. 난 뭐든지 약간 이렇게 딱 정하면 그냥 그거대로 딱딱딱 하는 걸 좋아하거든. 빨리빨리 실행에 옮기고 행동에 옮기고 딱 그대로 계획대로 이렇게 딱딱 진행이 돼가지고 뭔가 이제 그건 이제 딱 정리하고 이제 그 다음 스텝으로 나가는 약간 그런 걸 좋아한단 말이야.
もうこれでさんねんぐらいは執行猶予欲しい。
<laughs> 집행유예? 삼 년!
삼 년, 삼 년.
아、그래도 지금 괜찮 大丈夫じゃん、自分今は。せめてじゃあ、あの、全部ね、体が全部戻ってから考えましょう、あの生理とかね。
그걸 뭐,
今授乳中で結局何の心配もない、今の状態はちょっと。
내 생각에는 <laughs> 수유 끝나면 바로거든. 왜냐면 우리 셋째가 그렇게 생겼잖아.
そうだね、セチがそうだ ね。
둘째도 셋째도 다 수유 끝나기 전에 생겼어. だから無理やりなんかやめさせたやんか。
そうです。
응.
맞습니다。そういうことがありましたね。てかもう全部そうか。
수유 끝나기도 전에 다 생겼기 때문에 내 생각에는 수유 끝나가기 시작하면 거의 뭐 데스매치거든 그때부터.
うんうん。えー、でも結ぶの次って、うちらダウンなるじゃん。
다음 달 유월에 한국 가잖아.
そう、 ダウン なるじゃん。もう住んじゃうの次の韓国って言ったじゃん。 <laughs>
응, 그러니까 늦지 안 날 거면.
でも、あの、断言したくない。 <laughs> 可能性を失いたくないんじゃん。なんか断言したら寂しくない人生って。 <laughs> わからんけど。
아, 뭐 그럴 수 있지. 인간이라는 건 이제 가능성을 쫓아서 살아가는 거다 보니까.
あ、そうそ うそう。
아니 근데 가능성은 좋아. 좋은데
うん、確かにうちらの時間がないもんな。
음, 시간도 없고, 그리고 이제 또 학비 같은 것도 네 명이 되면 뭐 아미리는 별로 그런 거 신경 안 쓰니까, 우리 저번 영상에도 그 얘기는 많이 했으니까 빼고 이번에는 아미리는 뭐 그런 거 신경 쓰지 않으니까 그냥 이제 행복하게 자기 몸만 건강하게 살 수 있으면 되는 거니까 뭐 그건 상관없는데, 오케이 그건 뭐 내가 굳이 더 얘기 안 하는데, 그러니까 내 말은 낳을 거면 바로 낳자, 아니면은 그냥 묵자.
う ん。うん。
삼 년 뭐 十分十分
まあ多いか。でもアドルも一人。
아들 아들 하나 더, 둘둘.
でもそれで狙ってできるもんではないけどね。性別はわ かんないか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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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뭔가 그 우리가 이때까지 약간 좀 운이 좋았잖아. 생기는 것도 우리가 딱 계획한 타이밍에 바로바로 생겼고, 성별도 딱 처음에 딸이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딱 딸이었고, 또 둘째, 첫째 딸이니까 아 둘째는 아들이 좋겠다 라고 얘기했는데 둘째 아들이 딱 생겼고, 딸 아들이면 다음 딸, 셋째 딸이 진짜 좋다, 막내 딸 있으면 좋다 그래가지고 딸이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딸이었지.
ら。うんうん。う ん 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
그러니까 우리가 되게 운이 좋게 뭔가 딱딱딱.
で も、次もし産むんだったらでもアドル、もしかしたら<laughs> 来てくれ るんじゃないか。
그러면은 어 나는 내 생각에는 넷째 생기면은 아들일 것 같긴 해.
うん。
なんか気持ちが感覚が
でもよにん多いか。大変か。 <laughs>
네 명이면 일단 방이 다섯 개가 필요해.
あ、 そうそう、まあそうだ。
그럼 우리 방까지 해가지고 <laughs> 차 무조건 바꿔야 되고, 오인승이니까 <laughs> 일단 임신하는 순간 차 바꿔야 되고, 집은 뭐 이사를 하든 뭐 리모델링을 하든 뭐 또 해야 되고, 네 다섯 명에서 여섯 명으로 되면 좀 많이 바뀌긴 해.
来なきゃいけないか。うんうん。
だってろくにん家族ってそもそもなんか想定外やんか。
<laughs> そうで、 うちらの元々のね、イメージはね、 でも なんかね、そう、やっぱ多ければ多いほど幸せじゃん。
어디를 가도. 응. 응, 응, 응.
<laughs> 子だから多ければ多いほど幸せなんじゃん。
<laughs>
<laughs> なんか、だからなんかね、昔の考えやから。
아, 뭐, 그, 그렇지. 그러니까 아니, 뭐, 뭐 농업사회, 농촌에서 살고 계시는.
そう。でも昔からちょっと古いって言われてるけど、 ちょっと古いのよ。
아, 진짜? 음, 약간 보수적인, 아미.
アナログ 人間。
아미니 보수적인 사람입니다. 아, 근데 이걸 보고 계시는 분들은 아마 다 그냥 넷째 낳으라고 할 것 같긴 해.
うん。あ、多分ね、そ、そういう手、今も多いじゃん。
음. 아미니 어머님은?
うん。
장모님, 장인어른. 와, 노.
よにんめいたら、いや、なんか、さんにんめの時点でまたかよって。
君のお母さん、お父さん。
<laughs> だけどよにんめになってもまたかいっていう、なんかまた同じ光景をずっと毎年見てるっていうことしか言われてな い。
어. 어차피, 어차피 니들 뭐 또 낳는 거지 뭐 약간.
うん。
저희 어머니는 세나 임신했을 때도 축하한다라고 얘기는 했는데 그 낳기 직전까지만 해도 제일 낳지 마라 낳지 마라 낳지 마라 했단 말이야.
あ、そうそう。あ、 ねえねえね え。
아니, 지금도 네 명 내가 얘기하면 헛소리 하지 말라고 맨날 뭐라 한단 말이야.
そう だね。そう 話 してたね、そうみんな。
그래가지고 맨날 지금도 맨날 묶으라고 묶으라고 한단 말이야.
そうだね。
그러니까 이게 아마 보고 계시는 분들은 어 많이 낳으면 좋지 당연히 그렇게 쉽게 얘기하실 수 있는데 이 낳는 입장에서 낳으면은 大変やんか。
うん。でもやっぱ家族だとちょっと違うじゃん、やっぱり。そう。だって孫が <laughs> 多すぎが。
아니 우리가 우리가 大変이니까.
あ、私たちも。
어. 아들 며느리가 고생하지.
うん。
それがあんまり見たくないじゃん、親からすると。
まあね、まあそうだけど、でも苦労はしてるんだけど、その苦労ももはや快感になってきてるけど。
<laughs> 아, 그러니까 그치?
<laughs> そう。
한 명, 두 명일 때는 막 힘들 수 있는데 이게 세 명 되고 네 명 생각하니까 지금부터 약간 레코드 갱신, 기록 갱신해가는 느낌이어가지고 막 할 때마다 막 이렇게 짜릿하지.
そう、힘들었네。そう。
<laughs>
あ、でもなんか、可愛いもんね。
음, 거의 뭐 출산은 게임이다 느낌.
普通に사랑스럽잖아。그냥。そう言うとなんかちょっとそれもなんか、あれじゃ批判的な意見もあると思うけど、そうやって簡単に考える。
아, 아.
でも、ゲームで<laughs> ゲームじゃないけど、なんか人生の、違う、そうじゃない。
아메리的にはゲームではないけどスポーツ的な。なんか
達成感というか、なんか私はもともとそんなに仕事とかもともとやりがいがある人と違って、そんなに空虚な人間だったから、 <laughs> なんか今が一番自分が生きてる意味があるみたいな感じが、そう、業績そうそうそうそう。
あ、だから業績軍賞みたいな。
を感じてる、育児で。
うん。
このために今生きてたんだなって感じ。
오, 그러니까 이제 뭐 혹시 막 애들이 너무 커가지고 조금 이제 좀 심심해지면은 한 명 더 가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다는 거지.
そう。
그런 면에서.
あ、でもそうだね、悩むね。うちら二人の時間も必要だよな、そろそろ。
음. 뭐 애들, 뭐 애들 한 초등학교, 중학교 가고 하면은
あ、まあ、どうせお茶っできるじゃんか、時間。 <laughs> 小学校行ったら。
아니, 그러니까 그때까지, 그때까지가 없어지니까.
てかね、うんうん。って考える。
안 돼? 안 돼. 今回はダメ。
一回断乳してみて、ちゃんと離乳食さんかいになったら卒乳したいと思ってたの。 自分の体、ね、健康のためにも。
응, 응. 응, 응.
だから断乳した後の直前に考えるみたいな。
알겠습니다.
その間にできちゃった。
<laughs> 그거 어쩔 수 없지.
ちょっ とそういう、そういうのだったじゃん。そういうのもそうだった。うちはでもさんにんもいいなと思ったから別に全然嬉しかったけど、今悩んでるところで、でもどうせそう受け入れるけどね。
그치? 어, 어. 생기면 또, <laughs> 생기면 또.
<laughs> そう。だってそれだけあのいろんなほら運があるじゃん。
오.
運がある中でそうやってみんな来てくれてるんだったら、おなんか本当にありがとう。
<laughs> 네, 이게 아니야, 이게. 이렇게.
そう。고마워 고마워.
어.
감사해요. <laughs> まあちょっとだけ来年ぐらいに考えましょう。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사해 주시죠.
마지막 오늘도 근데 이 이야기라니까楽しかったのかな。 <laughs> 마지막 오늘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